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이 옆에 있는 기염 포착한 이 차량은요, 신차 같은 중고차가 맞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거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별효과 용도 변경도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자, 중고차 사러 갈 때 1인 신조 제일 중요한 말이거든요. 자, 1인 신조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쿠퍼S 컨트리맨 ALL4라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격은 3,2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연식도 얼마 안 돼 있어요. 2019년 7월에 등록돼 47,000밖에 안 탄 차량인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학생분께서 <laughs> 사시고서 여기서 이렇게 받아온 차량이라고 합니다. 이미 소모품이랑 이런 것들 모두 다 교환이 돼서 바로 타고 다니셔도 되고요. 신차가로 5,600만 원이 넘는 HUD 그리고 많은 옵션 사항이 있는데, 자, 이 차량 가격대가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게 믿차 가격 3,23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아직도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추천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완전 하얗고 예쁜 차량이죠. 5,130만 원이 신차 가격입니다. 자, 이 차량. 자, 30대 초반 경상북도 경주 사시는 고객님께서 회사 기숙사로 들어가시면서 판매하는 차량이랍니다. 아, 회사 기숙사군요. 자, HUD 선루프, 내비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고사양 모델이죠. 미니 중에서는 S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눈에도 아이라이너가 이렇게 겉으로 나와 있네요. 자, 크롬 느낌. 자, 그리고 블랙 광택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지금 한 잠깐만요. 트레이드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엔진오일, 미션오일을 다 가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고사양 S가 중간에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4도어의 ALL4 모델입니다. 자, 뒤쪽에 트레이드는, 어이구, 뒤에는 많이 남아있어요. 한 90% 남아있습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크롬을 감싼 느낌, 아이라이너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뒤쪽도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입니다. 사실상 하이 글로시가 바깥으로 빠져나온 듯한 굉장히 귀여운 쿠퍼 모델입니다. 컨트리맨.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죠. 4대2대 4로 폴딩 하셨을 때 좀 더 깊숙이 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 공간성도 솔직히 작진 않습니다. 그래도 한 350리터는 나오는 것 같네요. 안쪽에도 공간성을 나눠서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고요. 아주 편안하게, 어휴, 파워 전동 트렁크도 있으면은 완전 좋은 옵션 사항이죠.
자, 안쪽에도 지금 굉장히 동글동글한, 오, 시트도 너무 깨끗하다. 완전 신차예요, 여러분. 자, 가운데 보면은 역시 요새 나온 차답게요. 가운데 C타입 핀을 꽂아서 충전하실 수 있는 단자, 헤드룸, legroom이 절대 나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남성분들 타기에도 무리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도어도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도어 이렇게 문 손잡이 부분에도 램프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중간중간마다 이 보라빛 느낌이 너무 예쁜 차량이고요. 어우, 사실 제가 가장 갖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가운데 스타트 버튼 위로 올리시면서 이렇게, 맞죠? 네. 시동 아주 잘 걸리고요. 그리고 가죽에 지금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그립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도 너무나 멋스럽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한 차량이고요. HUD도 이렇게 앞쪽에 유리창이 아니라 컴바이저 타입이라고 하죠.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키로수 확인할게요. 자, 47,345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미니만의 이 아날로그 느낌이 드는 계기판은 전 솔직히 이게 너무 예쁘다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지만 듀얼 선루프가 1열과 2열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ETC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내비 겸 이렇게 모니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터치도 가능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터치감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로 에어컨이 좌우 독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느낌입니다. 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약간 이게 올리는 느낌, 버튼을 확실하게 만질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자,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ISG 스타트 버튼 미끄럼 방지, 그리고 에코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린이라고 하죠, 여기선. 자, 이렇게 차키가 너무 귀여운 미니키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스티치 느낌이 S라는 걸 또 한번 느껴지게끔 만들어준 디자인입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다이얼 command 다이얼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 그리고 충전 단자 C타입이 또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전체적으로 너무나 완벽하게, 그리고 생각보다 시트가 몸을 좀 잘 잡아주는 타입이라서 운전하시기가 너무나 좋으실 것 같습니다. 즐거운 드라이빙을 위한 미니 쿠퍼 컨트리맨 되겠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미니쿠퍼 컨트리맨 중에서도 미니쿠퍼 S죠. 컨트리맨 ALL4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대 제가 사고 싶을 정도로 신차가 5,600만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6,100만 원이라고 했죠? 자, 5,600만 원인데 지금 3,230만 원에 그래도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믿차에서만 보실 수 있는 가격이니까요. 자, 오늘 날짜로 봤을 때 가장 저렴하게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신차 대비 감가율이 좀 있지만 거의 신차 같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에서 확인해 보세요.